안녕하세요. 전원주택박사입니다. 오늘은 전라북도 부안군 줄포면 신리에 위치한 농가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주택 전북 부안에 위치해 있습니다. 오늘의 주택이 보이고 있습니다. 하늘색 지붕을 가진 주택이 오늘 주인공이고요. 주택은 정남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토지는 대지로 백육십칠 평의 토지를 가지고 있고요. 경계와 면적부터 안내하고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택은 한 필지로 되어 있고 대지로 오백오십삼 제곱미터, 평수로 바꿨을 때는 백육십칠 점 이 평입니다. 그리고 그 앞쪽에 도로와 바로 접해 있습니다. 주택은 정남향을 바라보는 주택이고요. 오늘 주택 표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바다가 가까운 지역이죠. 전북 부안입니다. 전북 부안군 줄포면 신리에 위치해 있는 본채와 별채로 이루어지고 토지 면적은 백육십 평이 넘는 시골 주택입니다. 매매가는 토지와 주택 모두 포함해서 오천오백만 원이고요. 토지는 등기가 있고 건물은 등기가 없는 미등기 주택입니다. 건물 내부 구조가 방이 두 개가 있고 욕실 하나, 그리고 주방과 창고로 이루어져 있고요. 본채 기준으로 주택은 정남향으로 지어져 있습니다. 토지는 계획관리지역의 자연취락지구 가축사육 제한구역이고 난방은 기름보일러에 수도는 상수도를 쓰고 있습니다. 오늘 주택도 수리해야 될 부분이 있기 때문에 최대한 꼼꼼히 보시고 그 다음에 결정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오늘 주택이 위치해 있는 전북 부안군 줄포면 신리라는 지역입니다. 이곳에서 버스 정류장이 도보 십오 분 거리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터미널이 있는 이곳 줄포 면사무소까지는 차량으로 육 분 정도 거리에 떨어져 있고 부안군청까지는 삼십팔 분입니다. 이 줄포라는 지역은 부안군청에서 조금 더 밑에 쪽으로 내려와야 하는 지역인데 대략 삼십팔 분 정도 거리고 줄포 아이씨는 오 분, 바닷가까지는 차량 칠 분 거리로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오늘 주택에서 주변 환경 살펴보겠습니다. 생활권 좋은 곳에 위치해 있는 시골 주택이고요. 주변에 무덤은 있고 철탑 없고 축사는 대략 사백오십 미터 정도 거리에 떨어져 있습니다.
접근성은 상당히 좋은 편이고요. 이제 제가 걸으면서 여러분들에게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앞쪽에 도로고요. 포장되어 있고 상수도가 들어온 지역입니다. 이 도로에서 뒤쪽에 있는 주택이 오늘 주인공인데요. 이 왼쪽에 있는 이 주택이 오늘 주인공입니다. 담장 바깥쪽에서 주택을 한번 봤고요. 이 문을 열면 안쪽에 주차가 가능합니다. 정면에 보이는 건물이 본채고 오른쪽에 보이는 건물이 별채입니다. 주택 앞쪽에 텃밭 부분이 있고요. 주택 뒤쪽에도 넓게 텃밭 부분이 있습니다. 주차는 충분히 가능하고 두 대에서 세 대 정도까지도 충분히 주차할 공간이 있습니다. 오늘 주택, 오래전에 지어진 시골 주택인데요. 바깥쪽에 수리를 하면서 이제 벽돌로 마감을 한 그런 모습이고요. 안으로 들어가면 이 부분도 원래는 화장실 욕실이 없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가장 좌측이 주방 공간이고요. 주방에서부터 오른쪽에 방으로 소개를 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방 공간을 봤고요. 이 문을 열고 들어가면 이곳이 원래 마루였던 공간인 것 같고 위쪽에는 서까래가 있고 밑에는 마루가 있습니다. 빛 잘 드는 정남향을 바라보는 주택입니다. 방은 두 개가 있고요. 두 개가 이렇게 나란히 붙어 있습니다. 내부 상태는 수리는 당연히 필요하지만 도배 장판만 해도 큰 무리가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상태였습니다. 옆쪽에 있는 두 번째 방이고 방을 통해서 들어갈 수도 있고 앞쪽에 마루를 통해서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제 다시 바깥쪽으로 나왔고요. 옆쪽에 있는 별채를 한번 보겠습니다.
별채 같은 경우에는 창고와 별채로 이루어져 있는데 수리가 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본채를 일단 도배 장판 및 기본적인 수리를 하신 다음에 옆쪽에 있는 별채를 하나씩 하나씩 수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별채 내부 공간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주택 옆쪽 모습이고요. 오늘 주택도 한옥주택이고 수리를 조금만 잘하면 그래도 앞으로도 찾기 힘든 한옥주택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뒤쪽에도 이렇게 뒷마당 공간이 있습니다. 주택을 한 바퀴 빙 둘러보고 있고요. 지금 이곳 난방은 기름 보일러에 수도는 상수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 주택 소개 마무리하겠습니다. 전북 부안군 줄포면 신리에 위치해 있는 시골주택이고요. 토지 평수 넓고 본채와 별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본채 같은 경우에는 조금만 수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토지와 주택 모두 포함해서 매매가는 오천오백만 원입니다. 과거 한번 소개한 적이 있었는데 아직 계약이 되지 않았고 더보기 눌러보시면 해당 부동산 연락처 있습니다. 그리고 전원주택박사 좋아요 하나씩 꼭 부탁합니다.